바른 말 고운 말.
엄마.
아니 여름 전에 한번 와야 그러니까 너무 여름
여름 여름.
엄마 수영장 있어요?
말고 물이 차가우니까.
근데 원래는 있는데 이게 원래는 수영장인데 어.
어, 봐봐, 물 다 뺐어.
지금은 못한대.
와, 물이 다 빠졌어.
왜? 추워서 저기 온수가 안 나오니까.
너무 신랑
엄마 근데 몇 호? 엄마 몇 호?
어.
야, 오백십사 호 여기로요. 엄마 나 어디로 가?
그러게.
우리는 오백십오 호야.
바로 옆에. 어, 어.
잘 됐다.
엄마
일단 키가 없으니까 임원에 잠깐 들어. 벽간 소음 없어.
어, 절대 없다. 자. 네?
작은 거.
음.
엄마 나 양말
아니 지금 말고 조금 이따가.
여기 무인도 있어요. 야, 너 여기다 가지고 오면 되겠다. 무인도 세. 야, 무인도 몇 개?
좋네.
무인도. 이거 있잖아, 주황이 저기다가 두고 가요.
무인도
무인이 부를 거임. 아니, 현아가 나 먼저 저기 가둔데 섬에. 와, 길도 없는데. 야, 먹을 게 먹을 거 없다.
배고파.
나도 배고파.
나도.
원래 편의점에 라면이랑 참김이 있고.
음.
나는 여기서
너 뭐?
삼겹살이랑 삼겹살이랑 대패 항정살이랑 버섯이랑 떡꼬치랑 볶음밥이랑 냉면 먹고 싶어.
어. 그럼 결국 전부 다 먹는다 소리 아닌가요? 자, 치킨은 치킨 골라.
이모 대박이야.
남녀노소 저거.
이모 대박.
어. 더블팝 순살. 어.
그게 없는데.
응?
한동안 떡꼬치 소스는 어디 있는 거예요?
저쪽에 있네, 물 저기 있네, 저기 예성아.
음.
항정살은 여기 있고 뭐 냉면이랑 뭐 그것도 따로 있다던데.
음.
네, 고기는 지금 나올 거예요.
네. 두 개 다 써야 되지 않을까?
삼촌, 그 떡볶이 아니 떡꼬치 소스가 계속.
싶어요.
아, 그러면 안 되는데?
어.
상, 상수 우리가 먹어야겠다.
되겠다.
두 시간이야, 시간은.
그렇게 막 까탈스럽게 안 할 것 같은데?
여기 빠져있는 거
그건가 보다. 왜 숟가락만 하나 있지?
여기, 여기 있잖아. 휴지 있잖아.
아니 여보
내려놔.
저거 아니래.
저거 아니야?
응, 아니래.
아니, 고생했다고 하라는 게 아니고.
사진 안 먹어. 그러면 다시 먹는 사람 꼭지를 안 떼고 딴추는 생으로 먹어도 맛있거든.
샤워를 하는 거야? 쟤는 뭐야?
진짜 웃기다. 진짜 웃기다.
지금 없어졌네. 지금 없어졌는데.
그래, 도와주고 얘기 좀 해라. 학교 얘기해라, 공부 얘기.
무슨 공부 이야기를.
올백. 뻥이에요. 제가 오늘 백이겠어요. 몇 개는 틀리죠?
아니야?
오케이. 야, 야, 다 싸우자고? 엄마 계속 주야해 나.
않아?
빨리. 안 할 거야.
언니 아니요 와인 뭐였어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제 나는
옷을 왜 벗어?
이제 나는 안녕.
갑진년이 용해해요, 용해.
빨리 와. 받으세요.
고려 거란 전쟁 최수종.
여기가
나눠 먹으면 돼.
어 저렇게.
발 똑바로.
이 년 됐대.
어, 진짜 맛있어.
자기 자
애들 밥 먹을 때.
감사합니다. 와, 우리
야, 어때? 맛있어?
아니, 어, 이거 막걸리.
아니 먹을래.
찢으세요. 아니요, 가질 아니에요.
잖아.
아, 그렇지. 숟가락 드셔야지.
아, 에! 엄마 아빠가 나한테 술 먹이려고 했어.
막걸리는 아빠도 어릴 때부터 좋았어. 쌀이야 쌀.
맛있네. 어때?
좀 파전 좀 드셨어요?
맛있어?
드세요.
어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.
얘네들은 물, 어, 이거 주는데?
물 파전 좀 드세요.
그래서 먹어보고.
이거는 자연산 당귀예요.
어머.
네.
당은 주면 안 돼.
야, 이 나물이 제대로다.
진짜다.
누가 봐도 이거는.
저희 방앗간에서
있네.
어제 전화했죠. <laughs> 영업하시는지 안 하는지.
감사합니다.
아, 이게
이거 안 먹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드실게요.
네.
야, 상다리가.
된장 진짜 맛있겠다. 수저통
너도 안 주고. 여자 뭐 같이 먹어.
아, 드세요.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아니, 아니.
오, 무서워.
물 진짜 깨끗하네.
껌, 껌 드세요.
야, 여기는
야.
다 얼어버려.
음.
마셔. 뭐 이제 올라가.
우와, 눈이다.
잠깐 이거.
어, 다 올라가면 되지.
들어가고 싶어? 이거 말고. 이쪽으로 가.
어.
근데 어떻게 어떻게 살고 있는 거죠?
나 보다.
어, 갑자기 일 학년 근데 카메라가 네 대야.
벌칙은 똑같아.
조예성.
야, 이거 떨어진다.
어, 좋아, 넘어진다. 올라.
이상해. 이런 사이로 예상되는 열매를 타고 하고 말자. 아니 어디 아, 어디로 가? 아, 위로.
어.
그게 뭔 말이야?
아사 아침.
아, 딜리셔스.
응. おいしかったですか?
아이 おいしいです. 예상장와 스튜핏 바카 です. 바카 바카. 국정.
뭐. 응.
아, 좋아, 나 그거 땅바닥.
어, 예성아 조심해. 기와 기와가.
예성이 형 기와 넘어뜨리면 예성이 형 월급 오십육만 원.
그건 또 뭐야?
맹이.
뭐라고?
돌맹이, 눈돌맹이. 안 먹어. 자, 갑니다. 주먹 쌀밥.
웃는 길이다, 웃는 길. 전라도와 경상도 뭐야?
진짜로?
이거 어? 탕후루는?
Yes, yes, yes.
<laughs>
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야.
뭐?
우리 신혼들 만산에서 와가지고 전에 갔다가 이제 한 바퀴 구경하고.
알았어, 되겠다.
여기 기다려봐.
배고픈 아이들.
네.
떠더더덩.
도도도동. 또로도롱.
자꾸 먹는 아이.
또로도롱. 또로도롱.
언제나 고픈 아이.
또로도롱. 또로도롱.
<laughs> 기다리는 아이.
키가 너무 낮은 것 같아.
오.
문이 너무 맑아.
여기 파란색 현대비치야.
우리 사십이 번까지 가야 되는 거야.
엄마 많이 망했다. 사십육 번이 화장실이.
잘해주세요. 아.
여기다 벗으라고. 몇 번이야? 천 원.
너는 안 되겠다? 어? 야, 그래.
사천이야, 사천. 사천 할게요.
가서 둘이 백팔 배 하고 와. 야, 누가 그렇게 백여덟 번을 하네?
책을. 어.
아, 행사 아저씨 그 뭐냐 룸사롱에서 술 먹고 그 뉴스에 나오고 얼마 안 있다가 가셨거든요.
삼촌 얘 뭐 하는 거예요? 난 알아요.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.
야, 니 발목이 어떻게 전부 다 붓냐?
엄마 나 다리 아파서 못하겠어. 나 다리 아파 죽겠어.
현아는 무술하는 거야?
소림사에서 내가. 야, 타온다.
어?
어? 그런 건 생각해야지. 지금 여기에 니네 말고 떠드는 사람들 있어?
아니요. 어이 아저씨.
조용히 안 해?
아니요.
야, 지금 내가 장난치냐?
아니요.
어.